전북 순창에서의 하루는 도시에서 쉽게 누릴 수 없는 체험의 즐거움으로 가득했습니다. 단순히 관광지를 둘러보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들고 몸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기억할 수 있는 일정이었죠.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순창 옹기체험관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전통 옹기의 쓰임새와 역사에 대해 배우고 도자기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물레 앞에 앉는 것조차 어색했지만 흙을 만지는 감촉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포근했어요. 체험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손끝으로 흙을 눌러가며 도자기의 형태를 잡아갔고 어느새 나만의 도자기가 완성되었죠. 세상에 하나뿐인 도자기를 만드는 이 체험은 아이뿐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집중과 성취의 기쁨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순창 장류박물관으로 이동했습니다. 순창은 고추장의 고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장류 문화가 발달한 지역인데 이 박물관에서는 장류의 역사와 발효의 원리 등을 소개하고 있어요. 정성스럽게 준비된 메주와 소금물, 장독대를 보며 오랜 세월을 살아낸 선조들의 삶과 지혜를 느끼게 해줬어요. 발효라는 시간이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변화에 대한 경외심도 생겼답니다. 이후에 점심 식사는 순창 우렁쌈밥 전문점에서 했습니다. 이곳은 특히 대패 삼겹살과 우렁된장 쌈밥으로 유명한 식당인데요. 갓 지은 따뜻한 밥과 쌈채소, 고소한 우렁된장이 만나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줬습니다. 불판 위에서 노릇하게 익은 대패 삼겹살을 쌈에 얹고 우렁된장을 살짝 올려 한 입 먹었을 때의 풍미는 정말 잊을 수 없었어요. 무엇보다 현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제철 재료와 손맛이 이 집의 가장 큰 매력이었어요. 마지막 코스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커페인 사백이었습니다. 순창의 자연을 배경으로 한 이 카페는 넓은 통창을 통해 들판과 하늘이 한눈에 들어오는 구조로 마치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향 좋은 핸드드립 커피와 직접 만든 디저트를 곁들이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무 테이블에 앉아 바깥 풍경을 바라보며 쉬는 이 순간이야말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가장 완벽한 시간이었습니다. 따뜻한 커피 향과 함께 옹기 체험에서의 집중, 장 담그기 체험에서의 배움, 우렁쌈밥에서의 든든함이 하나로 어우러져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하루로 마무리되었답니다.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체험을 통한 진짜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자연과 전통 음식, 사람 모두가 조화를 이루며 여행자의 마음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이곳에서의 하루는 일상의 피로를 씻어내고 삶의 작은 여유를 더해주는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